견대가 산책 나왔습니다. 간만에 산책입니다. 아, 참 아름답다. 이런 곳에서 싸우면 되겠어? 안 되겠어? 안 되지. 이런 곳에서는 싸우는 게 아니야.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 쉬는 공간에서 싸우면 안 돼. 안 된다. 안 된다. 참아라. 델핀. 벨라야. 이리 와. 델핀 안 돼. 이리 와. 야, 제발 위로 올라가라, 니네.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 델핀, 엄마 갈 거야. 이리 와. 델핀, 엄마 간다. 델핀, 가만. 1등, 벨라 1등. 델핀아, 이리 와. 하우, 와, 마라톤 잘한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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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저희가 왔을 때는 오토바이가 없었어요. 근데 오토바이 세 대가 연거푸 와가지고 제가 저희 견들을 불렀습니다. 자, 벨라야? 아이고 숨차, 아이고 숨차, 아이고 숨차.